별난무리 배움터 별무리 성경동화 훅 불어 날릴까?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천국은 자기 밭에 가져다 심어둔 겨자씨 한 알과 같단다. 어느 날 예수님은 겨자씨 하나를 제게 주셨죠. 천국이 겨자씨 한 알 같대요. 애게게 작다. 훅 불면 날아갈 것 같은데? 겨자씨 하나를 집으로 가져왔죠. 톡톡 튀어 도망칠 것 같았죠. 그래서 하얀 손수건으로 쌓아두었죠. 겨자씨 속에 천국을 구겨 넣어 보았죠. 천국은 겨자씨 안으로 조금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겨자씨는 탱글탱글 부풀다 터질 것만 같았죠. 얼마나 부풀어 올라야 천국이 쏙 하고 들어갈까요? 천국은 얼마만큼 넓고 큰 곳일까요? 겨자씨만큼 작지 않을 것은 분명했어요. 흥흥흥, 엉터리 예수님! 겨자씨보다는 사과씨가 컸어요. 사과씨보다는 수박씨가 컸지요. 복숭아씨는 겨자씨보다 백 배는 더 컸어요. 그래, 그 정도는 되어야 씨앗이지. 요 작은 건 어디에 쓰나? 여러 가지 씨앗을 모아 예수님께 가보았죠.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 아래 계셨어요. 꾸벅꾸벅 졸고 계시는 것 같기도 했어요. 제가 모은 씨앗들 좀 보세요. 예수님은 한쪽 눈만 치켜뜨고 나를 바라보셨죠. 작은 겨자씨 한 알이면 된단다. 땅에 심고 잘 가꾸어 보렴. 애써 모은 씨앗들은 살펴보지도 않으셨어요. 집으로 털레털레 돌아왔어요. 모은 씨앗들을 하나둘 던져버렸죠. 흥흥흥, 알게 뭐야? 엉터리 예수님! 다 던져버리고 작은 겨자씨만 내 손에 남았죠. 훅 불어 날려버릴까? 탁 털어내어 버릴까? 땅에 심고 잘 가꾸어 보렴. 예수님 말씀이 생각났어요.
쳇! 이 작은 걸 심을 수나 있겠어? 땅을 얼렁뚱땅 골라 씨앗을 심고 설렁설렁 다독여 물 한 줌 훅 뿌려두었지요. 햇님아, 달님아, 겨자씨 잘 지켜다오. 생명이 있어서 씨앗은 자라갈 거래요. 집으로 돌아오는 걸음이 조금은 가벼웠어요. 다음 날 지나고 또 다음 날 지나자 새싹 하나 돋았죠. 어머나, 새싹 하나 자랐네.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바람에 부서질까 두 손으로 감싸고, 빗줄기에 떠내려갈까 우산을 받쳐주고, 햇살에 마를까 그늘도 만들어주고, 너 때문에 이게 무슨 고생이니? 생명을 가꾸는 일에는 노력이 필요한 거래요. 천국은 정말 있는 걸까요? 아무도 본 사람이 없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래요. 그럼 예수님은 천국에 가보았겠네요. 겨자씨 속에 천국은 보이지 않았어요. 겨자씨 속에 천국이 있을 것 같지 않았어요. 어느 날 예수님은 겨자씨를 보러 오셨죠. 겨자씨는 어느새 내 키만큼 자라 있었어요. 하지만 천국 이야기는 하지 않으셨지요. 예쁘게 키웠구나. 힘들지 않았니? 힘들지 않은 날? 생각해보니 힘들지 않은 날이 없었어요. 바람 부는 날, 비 온 날, 해 뜬 날. 정말 훌륭하구나. 좀 더 키워볼 수 있겠니? 그럼요. 이제 혼자서도 척척척 잘해요. 어깨가 으쓱했죠. 입 밖으로 노래가 흥얼흥얼 흘러나왔죠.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가벼웠어요. 어느 날 큰 폭풍이 몰아쳤어요. 집 잃은 새 한 마리 포롱포롱 날아왔지요. 흑흑흑, 집이 부서져서 갈 곳이 없어요. 여기 내 나뭇가지 한 곳에 내 집을 지으렴. 쉴만한 그늘이 내게 있거든. 천국은 정말 있는 걸까요? 겨자씨는 이제 커다란 나무가 되어 있었어요. 오늘도 새 친구들은 나무 그늘로 이사를 왔지요. 나무 아래는 북적대는 놀이터가 되었어요. 천국은 정말 있는 걸까요? 작은 씨앗을 받던 날 예수님은 씨앗 하나를 제 마음에 심으셨나 봐요. 마음속에서 새싹이 간질간질 돋아나고 있었죠. 다 자라면 겨자나무보다 클까요? 천국은 자기 밭에 가져다 심어둔 겨자씨 한 알과 같단다. 작은 겨자씨 한 알이 커다란 나무로 자랐어요. 더 이상 천국을 겨자씨 안으로 구겨 담지는 않을래요. 좋은 땅을 골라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고 가꾸어 갈 거예요. 오늘 땅에서 심으면 내일은 천국으로 자라 있을 테니까요.
생명이 있는 믿음이 천국으로 자라갈 테니까요. 사랑해요. 멋쟁이 예수님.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겨자씨를 땅에 심어 가꾸듯 말씀을 통해 믿음이 자라고 믿음으로 행동하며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디모데가 되게 하옵소서. 한 알의 겨자씨가 자라서 큰 나무로 자라 공중의 새들이 깃드는 그늘을 이루듯 이 땅을 섬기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